이제 이 둘이 하고 얘기하는데 넌 뒤로 보고 있어가지고 저 뒤에 있는 게 드래곤 보이죠? 그리고 블루베어 보이죠? 스콜피온 보이죠? 이 세대가 합체하면 바로 드래곤 엠페러가 되는데 바로 합체해보겠지 말이오. 잘 봐주시라 이 말이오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된 드래곤 엠페러. 진짜 포스가 있습니다. 야, 블루베어와 스콜피온 색깔도 딱 어우러지고, 이게 그 다른 그 메카들도 합체할 수 있는데 그것도 이어서 보여드리지 이 말이오. 잘 봐주시라 이 말이오. 카멜레온과 소드피쉬 보이죠? 같이 합체. 이것도 참 의외로 멋지지 말이오. 이것도 옥스와 울프 보이죠? 예? 무서움과 카리스마, 포스가 넘치는 다 그런 모습이죠. 이거 오퓨크스와 리브라의 골든 실버. 이거 보면 딱 생각난 거 없나요? 금빛, 은빛. 이 도끼가 니 도끼냐?
아니요, 둘 다 제 거 아닌데요.
착하구나. 둘 다 네 것으로 하여라.
금도끼, 은도끼.
이건 딱 뭔지 아시겠죠?
그거 블랙홀 타고 가가지고 이게 이렇게 갔을 거예요. 딱 그 블랙홀 들어가면서 1%의 탈출 가능성이 있다고 들어간 레오보이저.
하지만 길어봤자 30분이야.
SPD가 있는 곳으로 갔잖아, 이게. 자, 이제 이 둘이 합체할 수 있어요. 참, 그 전에 깜빡 잊고 얘기하는데 호크 보이저가 합체한다는 사실 보여드리지 말이요. 뭐 달라진 거 없나요? 이렇게 등짝에 덧대어져 있는데 포스가 있다 이 말이요. 지금부터 합체 시작한다 이 말이요. 잘 봐주시라 이 말이요. 이건 아주 쉬워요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된 드래곤 엠페러 퀸. 야, 자, 이 관절 체크하기 힘들 정도로 딱 웅장한데, 이게 얼핏 보면 그 지오 레인저의 지오 스핑크스와 레드 펀처가 합체한 그런 모습과 약간 좀 비슷하네, 이게.
울트라 지오라고 했지. 그레이트 지였나? 오, 간지 아저씨. 넌 왜 앞에 보고 있냐? 메가트론 같이 생겨가지고. 넌 뒤로 보고 있어가지고 넌 뒤에 눈이 있는 거야, 임마. 근데 이렇게 딱 떼야 포스가 있지 않나요?
재밌다.
그죠? 이렇게 낫겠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할 낀게 다음에 또 봐요잉. 아, 근데 코스믹 퓨리 언제 나오냐? 야, 진짜 포스 있다 이 말이오. 조만간 피닉스를 빨리 질러서 합체시켜야지 이 말이오.